강력한 라슬란 대원으로 성장하기 위한 꿀팁 한 발 빠르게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캐릭터 육성 극초반에 필요한 내용을 위주로 안내해드릴게요. 캐릭터를 생성하고 초반에는 튜토리얼을 완료해주세요. 진행하다 보면 보라색 임무가 오른쪽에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메인 임무 모험 코덱스인데요. 모험 코덱스는 완료하면 경험치와 상위 등급의 아이템, 강화 재료 등을 얻을 수 있기에 놓치지 말고 꼭 수행해주세요. 모험 코덱스를 계속 진행하다 보면 캐슬러 마을에 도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캐슬러 마을에 도착하신 후 화면 오른쪽에 위치한 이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콘텐츠 알림이 창이 등장합니다. TL의 메인 콘텐츠들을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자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보라색은 모험 코덱스, 하늘색은 탐사 코덱스, 노란색은 저항군 의뢰, 연두색은 길드 의뢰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시죠. 모험 코덱스는 TL의 메인 스토리가 포함된 임무로 여러분이 가장 최우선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진행하다 보면 새로운 지역을 밝힐 수 있고 성장에 꼭 필요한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메뉴 상단의 코덱스를 눌러보세요. 모험 탭을 누르면 각종 모험 코덱스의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모험 코덱스는 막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막을 끝까지 완료한 후에는 이 버튼을 눌러 최종 보상을 받으세요. 최종 보상을 원하는 것으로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보상을 먼저 선택해야 보상 수령이 가능합니다. 모험 코덱스의 중간중간에 옆으로 빠져있는 부록 코덱스도 있습니다. 이 부록 코덱스는 완료하지 않아도 한 막의 최종 보상을 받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성장에 도움이 되는 보상을 주는 경우가 많으므로 가능하시면 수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탐사 코덱스입니다. 사냥터의 순간이동석이나 던전을 개방하면 수행할 수 있습니다. 탐사 코덱스는 특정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한 지역의 모든 탐사 코덱스를 완료하면 여기를 눌러 최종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집 코덱스가 보이시죠? 수집 코덱스는 콘텐츠 알림이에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여러 지역을 모험하다 보면 구석구석에서 빛나는 문서들을 발견하실 수 있는데요. 상호작용 키를 눌러서 수집해보세요. 꾸미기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꾸밈 주화를 획득합니다. 다음으로 저항군 의뢰입니다. 마을의 의뢰 관리인에게 찾아가면 의뢰를 수행하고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의뢰는 11레벨 이상부터 수락할 수 있습니다. 모험 코덱스 3막을 진행하시는 중에 최초로 개방됩니다. 만약 의뢰 목록이 보이지 않는다면 레벨과 모험 코덱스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의뢰는 레벨에 따라 최대 4개에서 5개까지 동시 수행이 가능합니다. 같은 몬스터를 대상으로 하는 의뢰를 여러 개 받아보세요. 중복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의뢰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의뢰를 수락할 때마다 의뢰 계약권이 소모되지만 일정 시간마다 충전됩니다. 단 보유한 의뢰 계약권이 최대 수량을 초과할 때는 충전이 되지 않습니다. 또 한 번 수락한 의뢰는 포기할 수 있지만 이때는 계약권을 환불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의뢰를 수락하시기 전에 보상이나 내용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길드 의뢰는 길드원끼리 함께 수행할 수 있는 의뢰입니다. 길드 의뢰는 길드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의뢰 수락 및 변경은 길드장이나 참모관만 가능합니다. 굉장히 많은 몬스터를 잡아야 하기 때문에 길드원들과 힘을 합쳐야겠죠. 길드 의뢰의 경우 일부 길드원이 참여하여 우승하여도 보상은 길드원 전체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길드는 초반부터 가입하시는 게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지역 이벤트가 있습니다. 지역 이벤트는 오픈 필드에서 몬스터를 사냥하거나 아이템을 수집하여 순위를 다투는 경쟁 콘텐츠입니다. 지역별로 아이템 수집에 다양한 공략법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를 잘 활용하면 극적인 역전을 만들 수 있죠. 연대기를 눌러보세요. 연대기를 완료하면 하단에 표시된 지역 이벤트들이 활성화됩니다. 이번엔 지도를 눌러보세요. 지도의 일정표 버튼을 누르면 지역 이벤트가 언제 어디서 열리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늑대 문양을 클릭해보니 늑대 사냥대회가 열리네요. 지역 이벤트는 기여도에 따라 등수가 매겨집니다. 등수가 높을수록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 이벤트는 평화지역과 분쟁지역으로 구분되는데요. 평화지역에서는 유저 간 전투가 불가능하지만 분쟁지역에서는 유저 간 전투가 가능합니다. 특히 첫 번째로 오픈되는 지역 이벤트는 평화지역이니 다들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길드 지역 이벤트도 있습니다. 길드 단위로 순위를 겨루기 때문에 개인으로 참여하는 이벤트와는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TL의 핵심 콘텐츠들을 위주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TL의 핵심적인 전투 시스템인 무기 조합과 전장의 재미를 더해주는 환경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